안녕하세요, 포머스트입니다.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막걸리 리뷰 백네 번째, 오늘 마셔볼 막걸리는 오산 막걸리입니다. 경기도 오산시에 위치한 농업회사법인 오산양조 주식회사에서 나온 제품으로 에탄올 함량 육 퍼센트, 내용량 오백 밀리리터입니다. 쌀 국내산, 국, 효모 딱 이렇게만 들어가 있고요. 유통기한은 삼십 일, 인터넷 쇼핑몰 술마켓에서 구입, 가격은 사천오백 원입니다. 그럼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. 따를 때 부드럽게 맑은 느낌으로 잘 따라지고요. 쌀로만 만든 막걸리 특유의 단내와 산미가 잘 어우러지는 냄새가 납니다. 살짝 티가 남지만 막걸리 농도는 맑은 편이고요. 색상도 요구르트빛 뽀얀색을 띠고 있습니다. 그 김포양조장에서 나오는 팔팔 막걸리랑 상당히 흡사한 맛을 띠고 있는데요. 조금 더 드라이하고 약간 단맛이 적습니다. 지금까지 마셔본 기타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쌀로만 만든 막걸리 중에서는 단맛은 살짝 약하고 산미가 좀 더 풍부하게 느껴집니다. 라이트한 바디감이 장점이라면 장점인데요. 어, 우곡생주나 해창막걸리 같은 그런 묵직한 바디감이 조금 아쉽게 느껴지기는 합니다. 음, 그래도 뭐 맛있는 막걸리 오늘도 한잔 잘 마셨습니다.